영심아, 또 잠이 와? 응? 우리 영심이 매일 잠만 자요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오기 싫어, 할머니. 영심 할매. 이리 와봐. 엄마 봐줄게. 이리 와봐.
No!
이리 와봐. 어, 이리 와. 이리 와. 앉아. 앉아. 딱 앉아. 앉아. 영심이 앉아. 영심이 앉아. 아이고, 우리 할매 말 잘 듣네. <laughs> 할매, 영심 할매. 아이고, 착해요. 영심 할매. 할매. 손 한번 줘봐.
No! No!
이 손 줘봐.
No!
<laughs> 앉아. 딱 앉아있어. 앉아. 아이고, 착해라.